IP를 적극 활용하려고 하는 닌텐도, 유니클로의 에어리즘 히트텍 소재 기업인 도레이, 일본 공항터미널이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원화가 하락하면 명동을 방문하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2010년에서 2011년 서울 명동에서는 여기가 한국인가 싶을 정도로 일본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그 이유는 엔화 환율이 현재로서는 상상하기 힘든 100엔당 1,500원 정도로 현재 920원에 비하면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그 시절보다 40% 더 저렴한 금액으로 한국에 있는 음식, 쇼핑, 놀이 등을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 딱 한 가지, 화폐 가치가 변했을 뿐인데 엄청난 할인을 적용받으니 아울렛을 간 느낌입니다. 엔화가 약세라 최근 한국인들이 일본 관광을 많이 가는 것과 같은 현상입니다. 저는 이번에 100엔당 971원에 일본 후쿠오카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오히려 국내 여행보다 싸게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환율은 모든 경제의 출발선이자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줍니다. 투자에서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지만 소비를 위해서도 환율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경제적 활동에서는 환율을 떨어뜨려 생각할 수 없습니다. 환율이란 두 나라의 통화 페어로 구성됩니다. 즉, 교환 비율입니다. 우리나라가 채택한 변동환율 제도에서는 외환시장에 따라 환율이 움직이지만 자국 경제가 취약한 경우 고정환율 제도를 도입한 곳도 있고 합의를 통해 강제적으로 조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율로 인한 일본의 흥망성쇠 중 가장 큰 원인은 강제로 조정한 사례 중 하나인 1985년 플라자 합의에 있습니다. 1980년대 레이건 정부는 높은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목적으로 금리 인상을 통한 긴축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이 정책으로 금리는 지금으로서 상상하기 힘든 두 자릿수에 달했습니다. 그러니 전 세계의 자금이 미국으로 몰리며 달러 환율이 폭등하였습니다. 1980년대부터 1985년 사이에는 미국 달러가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통화들에 비해 50% 상승했습니다. 금리를 내리면 환율을 하락시킬 수 있었지만 금리 인하 시 달러의 지위가 흔들릴까 걱정하여 정치적 합의를 시도하였고 결국 1985년 플라자 합의에서 일본의 엔화와 독일의 마르크화 상승에 합의하였습니다. 이 합의를 했는데 왜 달러 가치가 하락했을까요? 환율이란 두 나라의 통화 페어로 구성이 됩니다. 엔화와 마르크화의 상승에 합의를 했다는 것은 반대급부로 달러의 가치가 내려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일본은 반강제적으로 자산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었고 최대 호황기를 맞았으며 엔달러 환율이 하락하면서 버블 경제가 붕괴되었습니다. 왜 전 세계 각국은 자국 통화를 하락시키려고 할까요? 플라자 합의로 엔화가 강세가 된 시점에서 해외 자산을 매수하기에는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나 수출 중심인 일본에서 엔화가 강세가 되면 주변 국가들에 비해 수출이 힘들어집니다.
화폐 가격이 싼 한국의 자동차와 전자제품이 더 경쟁력이 생겨 일본 제품이 팔리지 않게 되고 일본 국민들은 가만히 있었는데 해외에서 돈을 쓰게 되면 엄청난 이득을 얻기에 해외 소비에만 주력하게 되어 국부 유출이 일어납니다. 결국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통화의 가치가 하락하면 수출 중심인 나라는 자국민들이 힘들어도 수출 경쟁력이 생겨서 빠르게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강해 화폐 가치가 하락하지 않아 수출에서도 큰 수혜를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일본은 장기간 자국 화폐 가치 하락을 원했고 한국이 금리를 올릴 때 일본은 저금리를 유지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엔화 환율이 하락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엔화 가치가 하락했으니 수입 물가가 올라갔는데 원자재를 대부분 수입하니 완성품의 가격 또한 오릅니다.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보다 최악인 디플레이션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가가 상승하였는데 근로자의 임금이 오르지 않는다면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근로자의 임금이 인플레이션에 맞춰 인상을 하면 소비가 다시 살아나며 기업들의 물건 가격이 인상된 상태로 판매가 일어나 매출 증가로 재무제표에 반영이 됩니다. 이로 인해 기업은 투자나 고용을 하게 되며 경제는 선순환 구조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올려도 금리를 올리지 않는 이유가 있을까요? 국채 금리가 안정적으로 움직이면 기업들의 파산 위험이 적어지며 여력이 늘어납니다. 이것이 근로자들의 임금 상승에 영향을 미칩니다. 소비자의 구매력이 오르면 소비가 늘어나고 이것은 기업의 이윤에 반영이 됩니다. 이것이 제대로 반영되면 일본 경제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일본에 큰 지진이 일어나면 자연재해로 엔화가 더 폭락하진 않을까요? 자연재해 발생 시 지금까지는 오히려 엔고가 발생하여 엔화 가치가 올랐던 적이 많습니다. 1995년 고베 대지진 때는 엔화 가치가 18%가량 올랐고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때는 달러당 엔화가 7엔이 올랐습니다. 일본의 대규모 자연재해 발생 시 일본 기업 등이 복구 비용 마련을 위해 본국으로 자금을 송금하면서 엔화 수요가 늘어나 엔화가 강해졌다고 시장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부채가 많은 일본의 엔화가 왜 안전자산일까요? 일본 정부는 부채를 많이 지고 있지만 일본 국채의 대략 90% 가까운 비율로 금융기관, 중앙은행, 정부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국 투자자의 국채 보유 비중은 9%도 되지 않습니다. 이 뜻은 위기 상황이 오면 일본에서 자금이 이탈할 가능성이 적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국의 중앙은행 및 금융기관들의 긴밀한 조율이 가능하기에 갑작스럽게 부채를 갚아야 되는 상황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해외 투자를 한 국가입니다. 이로 인해 국가 위기 상황에도 해외 자산을 팔아 대외적 채무를 변제할 능력이 있습니다.
엔화로 주식을 투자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엔화가 저렴한 시기에 엔화를 매수합니다. 두 번째, 엔화가 비싸지면 수출 중심인 일본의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이 크기에 이때 미리 사놓은 엔화로 일본의 우량 기업들의 주식을 싸게 매수합니다. 세 번째, 엔화 가치가 다시 하락할 때 일본 주식시장은 상승세가 되니 그때 주식을 매도해야 합니다. 네 번째, 주식을 판 대금을 엔화로 보유하며 기다렸다가 엔화가 상승할 때 한국 원화로 환전하면 됩니다. 일본 투자가 어렵다면 일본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ETF를 활용하면 됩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닛케이 ETF가 있지만 엔화 투자의 장점을 누릴 수 없기에 비추천드립니다. 최근 일본 주식에 큰 관심이 가고 있습니다. IP를 적극 활용하려고 하는 닌텐도, 유니클로의 에어리즘 히트텍 소재 기업인 도레이, 그리고 일본의 성장을 바로 누릴 수 있는 한국 기업인 네이버, 라인이 일본에서 유명합니다. 그리고 일본 여행을 많이 가는 것에 주목하면 일본 공항 터미널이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엔화 약세로 인한 관광객 증가로 하네다 공항, 나리타 공항, 간사이 공항, 추부 공항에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엔화 가치가 하락을 하면 일본 국민은 가난해질까요? 부유해질까요? 일본 전체로 보면 어떠할까요? 코로나 당시 각국이 엄청난 돈을 풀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였고 여기에 러우 전쟁까지 발생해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단행하였습니다. 금리를 올리면 그 국가의 돈의 가격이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해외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 다른 나라들도 자국 통화의 상대 가치를 지키기 위해 금리 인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저금리 기조를 유지하고 있고 단기금리는 아직도 마이너스입니다. 엔화를 가지고 있으면 이자도 받지 못하고 돈의 가격만 떨어진다는 이야기인데요. 따라서 아무리 안전자산일지라도 이런 현상 때문에 엔화 가치가 폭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이를 유도한 것이며 이를 반기고 있습니다. 일본은 장기 저물가 때문에 80년대 이후로 임금도 오르지 않고 소비도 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엄청난 고민이었습니다. 엔화 가치가 하락하면 일본 국민들은 자신의 저축된 엔화로 해외에서 무엇을 하려고 할 때 예전보다 못한 소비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수출 시장에서는 기업들이 같은 500엔에 계속 판매를 하는 물건이 있다고 하면 엔저가 된 시점에서는 미국 국민들이 볼 때 500엔을 구하려면 더 적은 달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가격이 인하되었다고 느끼고 더 많은 일본 제품의 구매가 일어나 수출이 늘어납니다. 자동차, 철강 등 일본과 수출 항목이 비슷한 한국의 입장에서는 좋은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국민의 입장에서는 일본인은 한국인보다 더 가난해졌고 한국인은 일본인보다 더 부유해졌습니다. 한국인들은 일본을 쉽게 놀러가고 일본에서 쇼핑을 할 수 있는 반면 일본인들은 한국에 놀러오면 이전보다 더 많은 엔화를 소비해야 합니다. 또한 해외 자산을 구입하는데도 어려움이 생기고 계속되는 엔화 가치 하락을 막기 위해 자국인 일본 주식과 부동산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외국인들도 일본 시장을 볼 때 자신들의 통화로 더 많은 엔화를 교환받을 수 있으며 일본의 은행에서 마이너스 금리도 이자 없이 엔화를 빌릴 수 있기 때문에 일본의 주식, 부동산 모두에 외국인들이 투자를 많이 하게 됩니다. 투자가 활성화되면 우리 몸에서 혈액이 순환을 하듯 일본 자본시장에서 돈이 돌기 시작하면서 통화 승수가 올라가 경기가 살아납니다. 일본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이 사람들을 보며 투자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조차 투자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경기가 살아나 일본 국민 전체에 긍정적인 심리가 퍼지면 임금이 상승하고 기대 인플레이션이 상승합니다. 엔저로 해외에서의 소비는 불리하기에 상승된 임금으로 높은 확률로 일본 내수시장에서의 소비를 늘리게 됩니다. 일본 경제 전체로 보면 엔저로 인한 손실보다 이익이 훨씬 더 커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alling for me, I love the way it feels. I came here to drop some money, dropping all my money.